우리 하나님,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을 세우고 지금까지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도와주신 우리 아버지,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. 너희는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라고 하셨던 주님, 이 땅에 전쟁의 소리가 들리고 있나이다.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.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나라를 탈출하여 난민으로 헤매고 있는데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속히 이 땅에 전쟁이 종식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푸틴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돌이켜 주셔서 서로 끌어안고 화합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간절히 원하옵기는 또 산불로 인하여 극심한 피해를 입고 있는 울진, 삼척, 강릉, 동해 지역의 이재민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. 집을 태워버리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걸 태워버리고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사오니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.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합니다. 주님의 돌보심의 역사가 있게 주여 도와주시고 속히 안정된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민족이 되게 하시고 회개하는 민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는 민족이 되게 도와주시사 마지막 때에 복음을 증거하며 복음을 세계 땅끝에 증거하는 그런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성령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심을 감사합니다. 이 땅에 주님이 전쟁이 없게 하시고 평안을 있게 하시고 자유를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가는 민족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아멘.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.